할렐루야. 저는 오늘 서서울 호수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헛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헤밍웨이 소설 노인과 바다에 보면은 쿠바섬 해변 오두막살이에 호레빅 어부 산티아고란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작은 돛단배로 바다를 헤매다가 천오백 파운드의 큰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일생의 소원을 푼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배 옆에 매단 채 벅찬 감격을 안고 항구로 옵니다. 그러나 막상 항구에 도착해 보니 물속 고기의 살은 상어가 다 갉아먹고 앙상한 뼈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헤밍웨이 작품 노인과 바다에서 인생의 허무를 전율처럼 느끼게 됩니다. 일업 편주로 팔십오 일이란 긴 기다림과 인내 끝에 잡은 큰 물고기가 결과적으로 앙상한 뼈만 남은 것이 마치 해 아래서 우리 모두의 인생에 있어서 잠깐 누리는 영광과 성공이 허상에 불과한 것임을 잘 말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물론 우리도 나름대로 뭔가를 잡기 위해서 뛰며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큰 걸 잡았다고 환호하는 사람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대단하게 여기고 추구하던 명예, 출세, 재물, 권력 등이 정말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떠난 모든 영광과 성공이 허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수도이며 중심지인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서 마음을 다하여 하늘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고 살폈습니다. 그러나 연구하고 살핀 적 결론은 한마디로 모든 일과 사랑이 괴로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하였습니다. 아담의 타락이고 인생이 고역과 역경에 처하게 되었음을 암시하는 말인 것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한마디로 무상하다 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전에 유튜브에 보니까 어느 유명했던 대통령께서 그만 지옥에 떨어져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대통령이면 뭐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영상을 제가 한번 접해보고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이 땅에서의 그 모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성취가, 그러나 내가 멸망으로 떨어진 다음이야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 인생은 유한합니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이지러진 것을 셀 수 없도다 하였습니다. 우리 인생에 나타나는 변칙성이나 의외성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에서 나타나는 왜곡된 것이나 결핍된 것 역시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한계요, 우리 인간의 무력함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마음 가운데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큰 지혜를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보다 낫다 하였나니 곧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그랬습니다. 저자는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을 분별하며 지혜롭게 살고자 애쓸지라도 인생의 일이 결코 내 마음 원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지혜롭게 살고자 선택한 것이 오히려 악이 되기도 하며 또 미련하고 미친 것 같은 선택이 결과적으로 선이 되고 되기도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일이더라는 것입니다. 유한한 인생의 한계가 그런 무력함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아니하고 의를 행하고 살기를 원했지만 어느 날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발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에 들어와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나의 의로서는 하나님의 의에 이룰 수 없다는 것이 우리 유한한 인생의 한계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완전하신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세주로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당할 죄의 형벌을 그분에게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대신 감당하게 하셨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죄에서 사함을 받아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원한 심판에서 벗어나 천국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예수님 믿으시고 죄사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천국을 영원히 얻어 누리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다 되시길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어 구원받아 천국에 갑시다. 예수님 믿으세요.